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같이 마음을 모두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심으로 2020년 마지막 수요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때가 저물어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아멘. 지난 한 해 동안 우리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 저희 허락하신 2020년 한 해 동안 하나님 은혜로 지켜주시고 이러한 양식으로 돌봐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나라와 전 세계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무서운 전염병이라는 재앙을 만났지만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제 하나를 돌아보며 마무리하는 예배를 드리오니 받으시고 새로운 깨달음을 주시옵소서. 금년 마지막으로 드리는 오늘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4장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겠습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오늘 주신 말씀은 이사야 43장 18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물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찬송가 428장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고백해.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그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워볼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시간은 멈추지 않고 종말 향하여서 계속 흐릅니다. 이것이 역사입니다. 어느 누구라도 시간을 멈추게 할 수 없고 역사를 거스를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시간과 역사에 잘 적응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는 역사를 만드는 일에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2020년이라는 한 해를 주셨는데 우리에게는 이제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지난 한 해에도 하나님께서 말씀의 약속을 주셨지만 모두 지키지 못한 것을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반성하며 회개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민으로 삼으시고 율법과 계명을 주셨으나 그들이 지키지 않고 우상 숭배에 몰두함으로 나라가 패망하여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어졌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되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일한 소망은 고국 이스라엘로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언제 고국으로 귀환할지 확신이 없으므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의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고 이사야 43장을 통하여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진노를 멈추고 이제는 바벨론의 포로에서 돌아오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시는데, 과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올 때 그들 앞에 가로막고 있던 홍해를 가르시는 사건을 기억하면 백성들의 그 약속이 믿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옛일을 생각하지 말라는 약속을 주십니다. 과거는 지나간 시간이기 때문에 붙잡을 수가 없습니다. 옛일도 과거 지사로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시간에 매여 사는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옛일을 잊는 것이 유익한 것입니다. 대중가요에서도 과거를 묻지 말라는 구절이 있는 것처럼 우리도 과거에 붙잡혀 있으면 발전과 진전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오늘의 구원과 내일의 구원만이 있을 뿐인 것입니다. 오늘의 구원은 지금 여기서 천국 생활을 하는 것이고, 내일의 구원은 죽은 후에 천국에서 영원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고 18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전 일은 과거의 이방의 신상에 엎드려 경배하며 우상을 섬긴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상을 가장 싫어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면 질투하시고 가차없이 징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구원받은 백성은 불신앙에 빠졌던 옛일을 생각하지 말고 이제 오직 하나님만을 생각하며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항상 현재적이면서 미래를 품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구원은 지금 누려야 할 뿐만 아니라 하늘나라에 가서 영생하는 축복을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야 하는 것입니다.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옛 일을 추억으로 남겨두거나 잊는 것이 좋습니다. 새 일은 옛 일의 반대말로 희망을 갖게 합니다. 새 일은 항상 긍정적이며 기쁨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옛일에 매달리면 부정적이면서 비판하려고 합니다. 사실 세상에서도 성공하려면 세상 일이나 이웃의 지저분한 화제거리에는 벙어리가 되고, 남을 뜯어내리는 이야기거리는 귀머거리가 되고, 남의 실수에 대해서는 장님이 되어야 합니다. 그 대신 바른 말을 할 수 있는 용감한 입, 고통당하는 사람의 한숨과 신음을 들을 수 있는 밝은 귀, 거짓을 꿰뚫어 볼 수 있는 맑은 눈은 있어야 합니다. 새 일을 행하시겠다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생각은 지우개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연필로 잘못 썼을 때 얼른 지워버리는 것처럼 과거의 실수를 회개하고 새 일을 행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아멘. 새 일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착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라고 빌립보 1장 6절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일, 즉 착한 일을 행하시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지나간 과거의 잘못된 일을 깨끗이 잊어버리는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깨끗하게 과거의 잘못된 일을 잊어버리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제 새 일을 바라보고 소망 가운데 가시는 봉덕교회 성도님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한 자가 마시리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과 홍해를 가르시고 마른 땅과 같이 건너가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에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요단강을 건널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질퍽거리는 젖은 땅을 건너가는 것이 아니라 마른 땅을 건넌 것처럼 건너가게 하여 주셨습니다. 견고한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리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에서 구원하여 나셨습니다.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할렐루야. 광야에는 물이 없고 사막에는 강이 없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어떻게 가능할까요? 광야에는 물이 없고 사막에는 강이 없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을 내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이것은 초자연적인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기적적인 은총입니다. 우리의 영혼에 목마를 때가 자주 있습니다. 주께서 택하신 성도들에게 생수를 마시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고 요한복음 7장을 통하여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택하신 성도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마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찬송하겠다고 만드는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목적은 찬송과 영광을 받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교회에 다니면서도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으면 자신이 과연 구원을 받았는지 검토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것은 특별한 은혜요, 특별한 축복이요, 특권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성도는 남달리 특별한 은총을 받은 것으로 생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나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 성령이 충만하여 기도하는 성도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많지만 모두가 유익하고 모두가 행복한 것은 아닌 것입니다. 다만 성도가 할 수 있는 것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가장 아름답고 가장 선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시키시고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고 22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보답이요 의무인 것입니다. 찬송은 하나님께 받은 바 은혜의 표현인 것입니다. 찬송은 하나님께 대한 충성인 것입니다. 2020년을 보내면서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마무리하는 성도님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2020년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고 거룩하고 아름다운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많아짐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지 못하고 삶의 자리에서 예배하지만 그 예배도 하나님께서 기꺼이 받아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2021년에는 코로나19가 종식되어짐으로 하나님의 전에 나와 마음껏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봉덕교회 성도들의 넘치는 은혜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2020년에 받은 은혜보다 2021년에 더 많은 은혜 주심을 믿사옵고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죄에서 건져 구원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 힘과 지혜와 능력이 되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그 큰 사랑과 우리 나아갈 길을 영원토록 인도해 주시고 동행하여 주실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교통 충만하신 2020년의 은혜를 생각하며 2021년에 더욱 풍성한 은혜를 사모하기를 원하는 봉덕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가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